안녕하세요. 박용식 시몬 신부입니다. 오늘도 제가 쓴 책 예수님 닮아가기를 묵상합니다. 오늘은 예수님 닮아가기 75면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옛날에 시골의 한 아낙이 장날 시장에 가서 자식들이 좋아하는 떡과 여러 가지 물건들을 사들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길목에서 호랑이 한 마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호랑이는 늙은 데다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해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잡아먹자고 덤볐다간 실패할 것이라고 여겨서 그 아낙네 앞으로 나가서 어흥 하고 으름장을 놓으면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하였습니다. 아낙은 호랑이에게 잡혀 먹히는 것보다는 떡을 포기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해서 귀한 떡을 호랑이에게 주었습니다. 한참 후 그 아낙이 개울을 건너려고 하는데 그 호랑이가 또 나타나서 팔 하나만 떼어주면 안 잡아먹지 했고, 아낙은 잡혀먹히는 것보다는 팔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고 생각해서 팔을 하나 떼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언덕을 넘어가는 중에 호랑이가 또 나타나서 나머지 한 팔을 요구했고 아낙은 나머지 한 팔마저 잘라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호랑이는 다음 언덕에서 다리를 요구했고 아낙은 다리를 하나 주었습니다. 외발로 간신히 그 다음 언덕에 도달했을 때 호랑이는 남은 다리 하나마저 요구했고 아낙은 죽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해서 나머지 다리까지 떼어주었습니다. 이제 팔과 다리를 다 잃은 아낙이 떼굴떼굴 굴러 언덕을 내려오는데 밑에서 기다리던 호랑이가 네가 처음부터 떡을 안 주고 한 팔을 안 주고 나에게 덤벼들었더라면 나는 힘이 없어서 도망갔을 것이다. 그러나 너는 이제 팔도 다리도 없으니 아무런 힘도 쓸 수가 없을 것이다. 이제 너를 통째로 다 먹어버리겠다 하고 말하고 그 아내를 통째로 삼켜버렸답니다. 그 아낙은 하나하나 야금야금 양보하다가 끝내는 몸 전체를 양보해서 목숨까지 잃었습니다. 매년 사순절 첫 주일에 교회는 예수님께서 악마에게 유혹을 받는 내용을 복음 말씀으로 들려줍니다. 올해도 2월 21일 사순절 제1주일에 예수님이 유혹받는 내용을 듣습니다. 예수님은 40일이나 굶어서 배고파 죽을 지경에 이르렀어도 빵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고 온 세상의 부귀영화를 다 준대도 불의에 타협하라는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면, 죄로 유인하는 유혹을 물리친다면 죄를 원천적으로 차단해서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린 일상생활에서 끊임없이 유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한 번뿐이야. 여기까지야.
앞으로 더 이상은 아니야. 남들도 다 하는데 뭘. 주일미사에 한 번만 빠지지. 다음부터는 아니야. 라며 옳지 않은 행동을 합니다. 하느님을 멀리하는 냉담 신자들이 처음부터 냉담할 생각으로 주일미사에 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주일미사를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지다 보니 이제는 아예 주일미사에 참석하지 않는 냉담 신자가 된 겁니다. 한 번쯤 빠지는 건데 뭘 하며 빠진 게 냉담 신자가 될 줄이야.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된다고 했던가요? 처음부터 소를 훔칠 소도둑이 될 줄은 자신도 몰랐습니다. 바늘 하나쯤이야 하고 하나하나 양보하다가 마침내 소까지 훔치게 된 것입니다. 흉악한 범인이 처음부터 흉악범이 되려고 했던 것은 아닙니다. 극악무도한 살인 강도가 처음부터 살인 강도 되려고 마음먹은 것도 아닙니다. 양심에 꺼리는 것을 하나하나 양보하다가 마침내 양심 전체를 팽개치는 중죄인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흉악한 범죄자도 살인 강도도 소도둑도 그리고 냉담 신자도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의인이고 선인입니다. 그러나 양심을 하나하나 양보하고 하느님의 가르침을 조금씩 양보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비양심적인 사람으로, 냉담 신자로, 하느님과 멀어진 사람으로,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악마의 유혹에 빠져 돌이킬 수 없는 죄인으로 타락할 수 있습니다. 악마는 처음부터 큰 것을 유혹하지 않습니다. 큰 죄를 지으라고 유혹하면 우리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에 간교한 악마는 작은 것부터 유혹한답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것부터 유혹해서 하나하나 야금야금 조금씩 아주 조금씩 양심을 갉아먹고 정의를 양보하라고 유혹을 할 것입니다. 악에는 절대로 양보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양보하는 것이 바로 유혹을 당해서 죄를 짓는 첫걸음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유혹을 이기신 예수님처럼 단호하게 물리쳐야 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감사합니다.